안녕하세요. 미국 조기유학 1위, 관리형 유학 1위, 나무유학의 카운슬러 필립 과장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이제 사춘기 자녀를 둔 부모님들이라면 꼭 보셔야 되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시기에서 유학이라는 선택이 자녀에게 과연 맞는 결정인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우선 사춘기 시기에 미국 유학을 결정하는 이유에 대해 한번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이유는 이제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유형은 부모와 마찰은 없지만 아이가 정서적으로 예민하고 불안정한 케이스입니다. 이 경우엔 부모가 동반 출국을 해서 정서적 기반을 잡아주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아이에게는 부모의 존재감이 심리적인 안정제 역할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만 미국의 경우 별도의 동반 유학 비자나 가디언 비자 등이 없기 때문에 부모님이 직접 받을 수 있는 비자 또는 영주권 등의 절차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유형은 부모님과의 갈등으로 인해 오히려 거리두기가 필요한 케이스인데, 이땐 아이 혼자 조기 유학을 떠나 새로운 환경에서 자립성을 기를 수가 있고 떨어져 있는 동안 가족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는 계기를 만들어 줄 수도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학부모와 자녀가 서로를 바라보는 시선에 긍정적인 변화를 불러오게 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사춘기 시기의 자녀가 유학을 하러 간다고 할 때 과연 준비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 첫째는 아이와 충분한 대화가 필요하겠죠. 본인의 의사 없이 떠나는 유학은 실패 확률이 좀 높습니다. 유학에 대한 기대, 두려움, 목표를 함께 나누며 감정적으로 동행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 다음으로 두 번째는 기숙사 생활부터 시작해서 타문화 적응과 다른 분위기의 학교 환경 등을 미리 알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세 번째, 자녀의 성향에 맞는 학교를 선택해야 되는데 성향과 레벨에 맞는 학교를 고르는 것이 이제 핵심입니다. 그래서 성공적인 유학은 관리 프로그램과 더불어 나에게 맞는 학교를 선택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물론 학교의 랭킹도 매우 중요하지만 나에게 맞는 프로그램이 있어야 하고 내 눈높이에 맞는 커리큘럼을 당연히 갖춰야 되겠죠. 자녀가 미국 유학을 떠나게 된 이후에는 이제 어떻게 될까요? 사춘기 때엔 누가 나를 진심으로 챙겨주느냐를 가장 민감하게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관련 프로그램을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사감 선생님이 하루 24시간 생활들을 아이를 밀착 관리를 하고 정기적으로 정서 상담과 부모님께 보고가 이루어지며 무엇보다 1인 1실을 제공해 사춘기 아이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프라이버시 등도 철저히 보장됩니다. 결과적으로 미국 유학을 통해 아이들은 매일 아침을 스스로 준비할 수도 있고 숙제도 계획적으로 해낼 수가 있고 이러한 자립심이 길러지게 됩니다. 다양한 문화 속에서 소통하고 오해와 다름 등을 받아들이는 법도 배울 수도 있고 학업부터 생활까지 스스로 의사결정을 하며 결과에 책임지는 태도 등 많은 성장들을 이루게 됩니다. 사춘기의 감정이 유학을 통해 건강하게 정리가 되는 과정이겠지요.
사춘기 자녀에게 유학은 잘못 접근을 하게 된다면 위험하기도 하지만 잘만 준비한다면 인생을 바꾸는 터닝 포인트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아이의 성향을 이해하고 목적과 방향을 함께 설정하며 철저한 관리 시스템을 갖춘 환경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외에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나무유학 대표번호로 상담 신청을 해주시거나 매월 개최되는 설명회를 통해 유학에 대한 방향성을 잡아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하신 다른 점이 또 있다면 댓글로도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